안녕하세요. 다육이 포크아트입니다. 오늘 여러분하고 제가 다육이를 커팅해서 여기다 심어보려고 그래요. 근데 다육이에 커팅하는 이유가 있어야지 되지 않겠어요? 근데 여기 이렇게 보시면 이 다육이가 음, 올 겨울에 여러분하고 겨울에 합식했던 홍매화입니다. 홍매화가 이렇게 많이 컸어요. 이게 홍매화가 정말 이 잎장이 몇 개 안 달라붙어 있었거든요. 그랬는데 이 잎장이 이렇게 넓어지고 커지면서 이게 막 지금 목대가, 이게 목대가 있었어요. 두 개, 두 개 목대가 목질화가 돼 있고, 그 다음에 목대가 주저앉으려고 합니다. 이 잎장이 너무 많이 생겨가지고요. 무거워가지고요. 그래서 얼굴이 너무 막 지금 무거워서 이게 어떻게 해야 할지를 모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 저 같은 경우는 이거를, 음, 다시 분갈이를 해줘서 두 개를 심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분갈이 해줘 큰 화분에다가 그러면은 좀 이렇게 버팅기겠죠. 하지만 이 목대 자체가 좀 얇아요. 아직 성장을 덜 해가지고 이 목대가 이렇게 얇습니다. 이 얇은 목대를 성장시키려면은 이 위에 있는 부분을 커팅해야 합니다. 그래야 목대도 튼실하게 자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커팅한 부분에서 뭐가 나올까요? 자구들이 나오죠. 작은, 작은 아가 다육이들, 어린 다육이들이 나오는 동안에 목대도 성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다가 또 이렇게 웃자랐습니다. 이렇게 웃자란 표시가 나지요. 아, 이런 거는 정말 커팅하기 쉽고 우리가 적심하기 참 좋은, 어, 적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커팅해서 적심을 하려고 합니다. 그 다음에 뭐 이걸 보고 적심과 비슷한 용어로 요즘에는 또 꼬집기라고도 사용을 하더라고요. 근데 적심이나 꼬집기나 거진 비슷한 방법입니다. 그래서 저는 적심이든지 꼬집기든지 그게 용어가 따로 있는 건 줄 알았어요. 그랬더니 적심하는 걸 꼬집기라고, 어, 그렇게 이야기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커팅을 여기에 지금 옷 자란 부분을 커팅을 하면 요 속에서 자구가 한 개가 생길 수가 있고요. 아니면 두세 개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러면 꼬집기, 소위 이야기는 꼬집기가 잘 된 거죠. 근데 대부분 보면은 여기에 적심한, 여기에서 커팅해서 적심한 부위에 보면은 한 개 내지 두 개 내지는 세 개가 생깁니다. 그래서 좀 더 이쁘게 성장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서 커팅을 해서 이 어린 자구들이 성장하는 동안에 이 어린 자구들만 성장하는 게 아니라 요 목대도 성장을 할 수가 있으니까 목대가 튼실하게 되겠죠. 그래서 저는 이거 전지가위입니다. 이 전지가위로 이렇게 한 번에 커팅을 시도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 하는 이유는 개체수를 늘리기 위한 방법도 아니고 얼굴이 너무 커져서 이게 제대로 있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지금 커팅을 하려고 합니다. 자, 이렇게 그러면 잎도 하나도 안 다치고요. 잎도 하나도 안 다쳤죠. 이렇게 잘 찾아서. 근데 다행히도 이게 그냥 빼곡 빼곡한 가운데 많이 자란 게 아니라 한 중간쯤에는 어, 웃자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커팅하기가 아주 좋은 거죠. 이게 홍매화인데요. 이렇게 성장을 참 잘했네요. 이게 지금 한 오 개월? 오 개월, 육 개월, 육 개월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일월 달에 제가 적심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월 달인가? 근데 이렇게 성장을 잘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국민 다육이라 그러는지 이렇게 합식을 해도 아무 탈 없이 성장을 잘했네요. 자, 여기도 이렇게 생장점을 중심으로 해서 하나도 다치지 않고 오롯이 이렇게 했습니다. 근데 이거를 떼어가지고 잎꽂이를 해도 되는데요. 글쎄, 홍매화는 잎꽂이가 저는 참 잎꽂이 안 되는 편입니다. 근데 대부분 다른 곳에서 잎꽂이하는 영상 같은 걸 보면은 두툼한 다육이에서 잎꽂이가 잘 되더라고요. 근데 이 홍매화는 잎장이 넓고 이게 그렇게 두툼하지 않습니다. 자, 여기에서는 이렇게 이쁘게 잘렸기 때문에 여기에서 앞으로, 어, 자구가, 어린 자구가 몇 개가 나올지 한번, 어, 지켜봐야겠죠. 그리고 이 목대도 좀 더 튼실하게 성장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 위를 커팅을 해줘서요. 여기에 좀 보이시죠? 목대가. 목대가 이렇게 여립니다. 아직. 그때 어린 다육이를 제가 구매를 했거든요. 그래도 이거는 성장을 무진장 잘 한 겁니다. 제가 여기에다가 같이 합식을 할 겁니다. 적심을 해서 합식. 합식은 두 개를 이렇게 합친다는 뜻이죠. 그래서 저는 다육이 전용토를 사용해서 합식을 하려고 합니다. 이걸 하나하나 키우면은 물론 꽃잎도 커지고 더 성장을 잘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어, 저 같은 경우는 개체수를 그만 늘리고 싶기 때문에 합식을 하는 것이죠. 이걸 만약에 오롯이 이렇게 심어주면 더 이쁘게 성장을 하고 더 튼튼할 수도 있습니다. 나중에는 이렇게 합식을 한 다음에 요거와 이 목대가 더 자라고 그러면은 봄이 되면은 이 네 개를 다 합식을 해주려고 합니다. 그러면은, 어, 홍매화가 아주 푸짐해지겠죠. 이렇게 이거는 뿌리가 안 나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냥 꼽아만 주면 됩니다. 그리고 잎장 자체가 튼실하고 그 다음에 아주 성장을 잘할 것 같습니다. 그쵸? 그래서 여기에다가 소림 마사토로 자리를 잡아주면 됩니다. 제가 일 년도 안 키워서 이렇게 적심해보기는 처음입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홍매화가 잘 성장했다는 뜻이죠. 그 어린 목대에서 어우, 어떻게 이렇게 넓은 잎장들이 나오는지 참 신기합니다. 저는 처음 키우는 다육이들 성장하는 걸 보면 신기해요. 제가 경험하지 못했던 그런 것들을 보게 되니까 참 신기하게 다가옵니다, 저한테는. 근데 홍매화는 댁에서 많이 키우실 거예요. 국민 다육이고 또 홍매화가 잘 성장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가을이 되면 이 홍매화가, 어, 붉게 물들다고 하니까 가을도 기대를 해봐야겠죠. 그리고 가을이 되면은 지금 제가 합식한 이 홍매화는 분갈이를 안 해주지만 요거는 분갈이를 해줄 겁니다. 목, 겨울 동안에 목대가 너무 어리기 때문에 영양분이 부족할 수 있습니다. 제가 이월 달인가 일월 달인가 분갈이를 해줬기 때문에 가을에 해줘야 그래도 시기적으로 맞고요. 만약에 내년 봄에 해준다 그러면은 성장이 더 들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합식을 하게 되면요, 혼자 오로지, 오롯이 성장하는 거와 합식을 하면 한쪽이 잘 성장을 못하는 경우도 있고요. 한쪽은 잘 성장을 하면서 잘 크는데 한쪽은, 아, 죽을 수도 있는 그런, 어, 경우도 있습니다. 아니면 또 둘이 잘 어울려서요, 이쁘게, 어, 합식이 될 수도 있죠. 왜 그러냐면 요런 거 같은 경우죠. 요것도요, 제가 아우렌시스인데 똑같이 홍매화하고 똑같이 합식을 한 겁니다. 근데 이걸 보면은 한쪽이 어디 이상하지 않죠. 이렇게 자구들도 이쁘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요런 거는 아주 합식이 잘 됐고요. 또 이거는 참 제가 어떻게 이래라 저래라 해준 게 아니거든요. 자기네들이 알아서 자리를 이렇게 이쁘게 잡았습니다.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합식을 했는데 이렇게 사이좋게, 어, 쌍둥이처럼 이렇게 잘 자라나는 다육이도 있습니다. 근데, 어, 한쪽이 오므라든다든지 한쪽이 잘 성장을 못하는 다육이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웃자람과 동시에 얼굴이 커져서 목대가 힘이 겨워서 제가 커팅을 해줘서 이렇게 적심을 한 거고요. 아니, 합식을 한 거고요. 자, 웃자란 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요런 것들은 정말 커팅을 해야지 되는데 제가 안 하고 있습니다. 보실까요? <laughs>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이거 마커스 금이에요. 근데 이게 웃자란 게 초봄서부터 웃자랐습니다. 이게 일월달 초에 제가 구매를 해서 어린 마커스, 마커스를 구매해서 마커스 금인데요. 키우기 시작했는데 이게 계속 웃자랐습니다. 그래도 제가 커팅을 안 하고 그냥 냅뒀습니다. 그랬더니 여기에서 이게 막 밑으로 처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잎장을 떼어냈습니다. 그리고 이 목대가 성장할 수 있게 이 잎장들을 띄워주니까 목대가 조금씩 굵어졌습니다. 그래서 이거 지금 이 목대로 인해서 기울어지지 않고 똑바로 서고 있는 것이죠. 제가 이거를 잎장을 그대로 놔뒀으면 계속 밑으로 이렇게 처졌을 겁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꼬부라진다 그러죠. 꼬부라졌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한쪽이라도 이렇게, 어, 잎장을 띄워주는 게 훨 낫죠. 커팅을 해서 적심을 안 한다면요. 제가 이거를 적심을 안 하는 이유는 너무 아직 어리기 때문이, 어리기 때문에 적심을 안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그래도 목질화가 조금 이루어졌어요. 어리긴 하지만. 근데 이거는 아직도 퍼런 색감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또 마커스 금이다 보니까 제가, 음, 잘 키워서 두 개, 세 개로, 어, 불리고 싶은 욕심이 있는 거죠. 재테크를 위해서요. 근데 뭐 재테크가 과연 잘 이루어질까요? <laughs> 또 보면은요, 이야, 이것도 장난 아니게 웃자라고 있습니다. 이거 보세요. 이것도 웃자라서 이것도 목대가 이거보다 더 약합니다. 이 마커스 금보다 목, 이 마커스 금보다 목대가 어떻습니까? 더 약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나무로 받쳐놔 줬습니다. 그래야지 이게 휘어지지 않기 때문에. 이것도 제가, 어, 웃자라고 있지만 커팅을 해서 적심을 안 하는 이유가, 이것도 제가 겨울에, 겨울엔가 가을에 구매를 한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목, 목대가 좀 튼실해진 다음에, 어, 커팅을 하려고 계속 냅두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됐나요? 아주 위로 잘 성장하고 있습니다. 쭉쭉쭉쭉 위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목대를 좀 튼실하게 한 다음에 커팅을 해서, 이거는 개체수를 늘리기 위한 목, 목적이죠. 이거는 개체수를 늘리기 위한 목적이고요. 요거는 개체수를 늘리고 싶지는 않지만 어쩔 수 없이 너무 많이 성장을 해서 무너지기 때문에 요렇게 적심을 하게 된 거죠. <laughs> 그래서 이렇게 다육이도 참 여러 가지 모양으로 자랍니다. 그때그때 자라는, 어, 다육이를 어떻게 시기적절하게, 어, 잘 키울 수 있을까 하는 생, 생각하는 그런, 어, 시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이거 왜 적심해서 두세 개 불리고 싶지만 지금 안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런 겁니다. 만약에 잘 안 크면은 어떡합니까? 금인데. 그러니까, 어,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 그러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키우는 사람의 판단에 의해서, 어, 이루어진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것도 그냥 놔둘 수도 있지만 뭐 제가 보기에는 안 되게 생겨서, 어, 너무 잎장이 커서 목대도 안 자라고 잎장도 안 자랄 것 같아서 제가 선택을 해서 이렇게 적심을 하게 된 겁니다. 이렇게 적심을 할 거가 있고 적심을 안 할 게 있고, 그거는, 어, 개인의 취향에 따라 이루어지는 겁니다. 근데 정말 다육이가 안 좋아서, 상태가 안 좋아서 적심할 것이 있고, 상태가 정말 안 좋으니까 어떻게 해야지 됩니까? 뭐 합식할 경우도 있고 그럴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때그때 그 다육이의 상태를 봐서 선택을 해서 그 다육이가 잘 성장할 수 있게끔 보살펴 주는 게 키우는 사람의, 어, 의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다육이를 키우시는 분들은 다육이들 하나하나를, 어, 적어도 일주일에 한 번씩은 이렇게 쳐다보고 봐주고 어디가 잘못됐나 그런 것들을 관찰하는 게 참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해서요. 홍매화, 얼굴이 무거운 홍매화, 어, 적심 커팅해서 적심과 함께 합식한 다육이를 보여드렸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도 또 제가 다육이를 관찰하다가 다육이의 이상한 점이 발견되면 여러분과 함께하는 시간들을 갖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보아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